비바팜에서 주문한 블랙 사파이어 포도입니다. 너무 궁금했던 포도라서 판매글 보고 바로 주문 드렸고요. 네, 오늘 팔 킬로그램 받았습니다. 지금 깨끗이 씻어서 봉지봉지 이렇게 소분해서 담아놨는데 정말 달아요. 단맛밖에 없어요. 진짜 달고, 네, 모양도 신기하고 그렇습니다. 어, 오장 덕분에 신기한 포도들을 많이 맛보게 되네요. 요 모양이 가지 같으면서도 요렇게 요런 모양이 있어요. 엄청 달, 달아서 네, 살찌는 거 아니겠죠? 이렇게 보시면 씨도 없이 요런 모양으로 생겼네요. 잘 먹겠습니다.